안녕하세요. 노래 강사 강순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 동안 또 잘 지내셨어요? 한 주가 금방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우리가 어, 늘 가면서 이렇게 늘 가면서 이렇게 빨리 만나지도 못하는 게 마음이 울적한 거죠. 그래서 오늘은 첫 곡으로 마음이 울적해서라는 설운도님의 노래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 노래 부르면서 우리 마음 조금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노래하시면서도 그냥 있으시지 마시고요. 날개짓도 하시고 건강에 날개짓이 너무 좋은 거 아시죠? 자, 자 앉아서 앉은, 자, 몸도 한번 리듬 타보시고요. 자, 눈도 한번 깜빡깜빡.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음이 울적해서 길을 나섰네. 지나간 옛 추억이 내 가슴을 울리는데 한 잔 술에 뜻대로 부르는 노래 임자 이른 나그네 노래. 하나, 둘, 셋, 넷. 상대리야 불빛 속에 서성이면서 불러봅니다. 그대 이름을, 바보 같은 그대 이름을. 이 밤도 내 마음, 이 밤도 이 마음, 아, 빙글빙글 춤을 춥니다. 헤이. 자, 아까는 걸어. 자, 어깨 춤 추시고요. 자, 몸도 리듬 타시면서 얼쑤. 자, 자, 손도 돌리시고 반대도 돌려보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날마다 생각나는 추억 때문에 오늘도 잊으려고 발길 따라 나섰네. 한 잔 술에 뜻대로 부르는 노래, 임자 이른 나그네 노래. 하나 둘 셋 넷 상베리아 불빛 속에 서성이면서 불러봅니다. 그대 이름을, 바보 같은 그대 이름을. 이 밤도 내 마음, 이 밤도 이 마음, 아 빙글빙글 춤을 춥니다. 아 빙글빙글 춤을 춥니다. 자, 이렇게 마음이 울적할 때는 춤도 추시고 많이 웃으시면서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곡으로는 우리 어떤 노래를 불러봤으면 여러분들한테 좋을까 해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지금 남자의 인생이라는 노래, 우리 나오나님 노래 배우셨잖아요. 그 노래를 가지고 한번 분위기 한번 잡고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 타시면서요. 자, 감정 넣으시고요. 어둑어둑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지는 노을 가슴을 짠하게 하네. 둘 셋 넷 광화문 사거리서 봉천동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지친 하루 눈은 감고 귀는 반뜨고 졸면서 집에 간다. 아버지나 그 이름을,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자, 대한민국의 남자들의 어, 그 마음을 헤아려서 만든 노래라고 해요. 그냥 저냥 사는 것이 똑같은 하루하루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 잔, 홍대에서 버스 타고 쌍문동까지 서른아홉 정거장, 운 좋으면 앉아가고 아니면 서고 지쳐서 집에 간다. 남편이란 그 이름은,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아, 요즘은 뭐 똑같이 여자들도 같이 출퇴근하고 그렇게 힘들게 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자, 그래도 그 아버지, 아버지를 생각하면 너무 지금도 감사하고 고마울 때가 많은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이번 곡은, 자, 우리 추석 얼마 안 남았으니까 머나먼 고향으로 우리 신나게 한번 한번 가보는 걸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신나게 재미나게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머나먼 남쪽 하늘 아래 그리운 고향, 사랑한 부모 형제 이 몸이 기다려. 둘, 셋, 넷. 천리타냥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잔 술에 서름을 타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 자, 추석에 고향으로 못 내려가지만 마음으로도 이렇게 고향 생각하시면서 신나게 재미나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천리타향 낯선 거리 헤매는 발길 한 잔 술에 서름을 담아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 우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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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갑시다. 얼쑤 박수. 자, 이렇게 한번 가봤습니다. 오늘 세 곡 불렀는데 마지막 곡으로 제가 노래 하나를 가르쳐 드리려 그래요. 잘 맺은 선 하나라는 노래, 강진 씨의 노래였어요. 자, 한번 불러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또 반복해서 들어보시면서 어, 같이 불러보시고 따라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한강물과 평양의 대동강물은 서해에서 서로 만나 다정히 속삭이는데 선 하나 그어놓고 칠십여 년 티격태격 이게 정말 무슨 말이요. 우리 모두 손에 손잡고 통일 노래 부르도록. 하늘이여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휴전선을 치워주오. 둘, 셋, 백두산 천지연과 한라산 백록담을 한반도에 혼을 담아 오천년을 지켜왔는데 손 하나 그어놓고 칠십여 년 티격태격 이게 정말 무슨 말이요. 우리 모두 손에 손잡고 통일 노래 부르도록. 하늘이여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휴전선을 치워주오. 휴전선을 치워주오. 박수. 자, 이 노래를 하나하나 짚어주기는 시간이 너무 많을, 많이 가는 것 같고요. 자, 한 번만 더 이렇게 부르면서 우리가 또 조금만 제가 좀, 어, 잡아줄 부분만 좀 제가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간주를 끊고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백두산 천지연과. 어, 여기가 머리 천지연과 영과 영과. 여기만 잘 붙이면 노래를 이쁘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맛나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만 가볼게요. 백두산 천지연과 한라산 백록담은 둘, 셋, 넷. 한반도에 혼을 담아 오천 년을 지켜왔는데 하나 둘 셋 넷 선 하나 그어놓고 칠십여 년 티격태격 이게 무슨, 자 이게 정말 무슨 말이요. 이게, 이게를 빨리 잡으셔야 돼요. 이게 정말 무슨 말이요. 자, 다시 한번. 자, 어디서부터 한번 해보라면 선 하나 그어놓고 앞에 전부 부점이 다 들어있어요. 다 반박자씩 다 들어있어요. 당김음을 쓰셔야 돼요. 선 하나 그어놓고 칠십여 년 티격태격. 자, 요거 잘 잡아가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선 하나 그어놓고 칠십여 년 티격태격 또 있어요. 이게 정말 무슨 말이요. 자, 또 앞에가 또 있어요. 우리 모두 손에 손잡고 통일 노래 부르도록, 통일 노래 부르르 자에서 으자를 붙이면서 한번 올려보셔야 돼요. 통일 노래 부르도록 르자에서 으자를 한번 붙여볼게요. 통일 노래 부르도록. 둘 셋 넷. 하늘이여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자, 여기서 정말 하늘한테 하느님한테 간곡히 부탁드려야 돼. 하늘이여. 처음에 간곡히 부탁했죠. 하늘이여. 그래도 또 안 돼요. 그래서 더 크게 외치면서 붙잡으셔야 돼. 하늘이시여 휴전선을 치워주오. 자, 하늘이여부터, 처음 하늘이여부터 가볼게요. 하늘이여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자, 마지막에는 크게 외치면서 간곡히 부탁드려볼게요. 하늘이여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휴전선을 치워주오. 휴전선을 치워주오.
예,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한, 한 잔 이렇게 꼭꼭 집어 드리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보시고 앞에 가고 같이 한번 불러보시면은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제가 만나면 더 상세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랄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